이 엉겅퀴가 있지 않습니까? 이게 다 꽃이 활짝 핀 다음에는 이제 오므라드는데, 요 지금 요 쬐그만 그 노란 꿀벌이가 맨날 정신이 없어요. 예, 그래가지고 엉겅퀴도 이제 결국은 이제 꽃이 이렇게 이제 순서가 이게 일 번입니다. 이게 일 번. 그 다음 일 번이 이제 이 번으로 이렇게 변하더라고요. 이렇게 변한 다음에 예, 이렇게 변합니다. 이렇게 변해가지고 마지막에 이제 이렇게 변해요. 이렇게 엉겅퀴의 일생. 그래서 엉겅퀴는 이렇게 변해간다. 네. 얘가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순서가 엉겅퀴의, 엉겅퀴의 일생이 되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얘도 바람에 이제 날아가는 모양이구나.